데이팅 리얼리티쇼의 새 장을 연 시즌 1, 몰입도 높은 관계성으로 화제몰이를 한 시즌 2, 또 파격적인 룰로 또 한 번 스타를 탄생시킨 시즌 3까지 매 시즌 이렇게 변화를 꾀하면서 솔지 신드롬을 만들어 왔습니다. 시즌 4 역시 너무나 기대가 되는데요. 무엇이 잘 달라지는지 또 특별히 강화되는 포인트가 있다면 어떤 게 있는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clears throat> 일단 작년 시즌에 아쉬웠던 점 중에 하나가 남자 매기가 없었다는 점이었는데요. 그래서 이번에는 남자 매기를 되게 굉장히 획기적인 방법으로 약간 합류를 하게 되는데 그거를 언제 뭐 어떤 방식으로 합류하게 되는지 좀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예. 야, 이게 진짜 궁금했던 건데 또 이렇게 도입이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들께 살짝 툭 던져주시기만 하니까 굉장히 궁금해집니다. 사실 우리 썸잘알 제작진들의 이 역할이 굉장했다라고 뭔가 생각이 드는데요.
맞아요.
이 연출의 묘가 너무나 있었을 것 같습니다. 이 시즌 3 때도 그랬지만 솔로들의 감정이 바뀌는 미묘한 순간과 갈등들을 너무나 잘 포착을 해내는 것 같은데요. 제작진만의 연출 포인트가 무엇인지, 리얼리티만큼 흐름에 따라 기존의 계획을 좀 바꾸기도 하는지 좀 궁금합니다. 어떨까요?
네, 저희가 이제 지옥도에서 커플이 매칭이 돼서 천국도에 와서 데이트를 할 때 그 커플에 맞춰서 좀 데이트 코스를 준비하게 되는데 이번에는 좀 감정이랑 이런 관계성이 섞인 두 커플이 천국도에 같이 오게 됐어요. 그래서 아, 이분들 같이 데이트를 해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제 2대2 더블 데이트를 시도를 해봤는데 그게 좀 파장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날지 좀 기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일부러 스킨십을 유도하기 위해 설정한 장치일지, 이거 말고도 솔로들이 자연스럽게 친해지고 긴장감을 형성할 수 있도록 설정한 부분이 있는지 또 궁금해요. 아무래도 저희가 메인 예고편에서 굉장한 스킨십이
수위가 좀 셌죠.
일어나는 그런 게임이었던 것 같아요. 그죠?
아무래도 그 커플 게임이나 이런 것들이 솔로지옥에서만 볼 수 있는 그림이니까 그런 거에서 좀 같이 사실 이성끼리 같이 게임을 하다 보면 감정이 생기기도 하고 그래서 당연히 그런 부분을 좀 염두에 두고 게임을 준비를 한 거는 맞고요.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좀 그 이성 간의 이런 긴장감이나 이런 것들이 저희가 볼 수 없는 환경일 때 사실 더 좀 폭발하니까 막 보통 헬기나 이런 데서 좀 많이 그런 장면들이 나온 것 같은데 이번에도 좀 헬기에서 여러 일들이 있었어서 <laughs> 네, 아무래도 그런 곳에서 좀 긴장감이 나오지 않나 싶습니다.
아, 네. 정말 너무 궁금합니다.
제가 질문 드리고 싶은 거는, 그러니까 이제 시즌마다 이렇게 스타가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지난번 같은 경우 관희 같은 경우가 나왔는데, 관희는 그냥 아까 그 여자 관희가 이번에 나온다고 그랬잖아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묻고 싶은 게, 관희는 그냥 거침없이 솔직하고 막 이런 게 있지만 이제는 시즌이 한 4단계에 오면 그거는 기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솔직하게 하는 거, 진짜로 하는 거. 이게 unscript 형식을 리드하고 있는 프로그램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관희를 보면서 어떤 그 기운을 읽었냐면요. 내가 꼬시면 여자 다 꼬실 수 있어. 이런 자신감이, 걔 그렇게 잘생기진 않았잖아요, 보면은. 근데 <laughs> 개인적인가요? 그러니까 그런 게 너무나 마음에 들어요, 이게. 내가 하면 다 할 수 있다. 저는 그런 게 전혀 없거든요. 이제 그걸 보고 대리만족을 하게 되는, 그래서 그 친구가 더욱더 하나의 그 멋있게 보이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이번 여자 관희 캐릭터는 좀 그런 면에서는 좀 어떤 걸 장착하고 계신 분인지 묻고 싶고요. 또 하나 더 있어요. 이 솔로지옥 프로를 제가 1부터 3까지 이렇게 쭉 보면서 참 재밌게 본 게 약간 자극성 같은 거거든요. 자극성. 이게 그 OTT에서 하다 보니까 그 이제 조금 더 이렇게 수위 같은 걸 좀 높여도 되겠다. 심의에서도 약간 자유스러운 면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뭐 넷플릭스 같은데 뭐 투핫 같은 게 뭐 독일 편 이런 거 보면 되게 야하잖아요, 보면. 이제 잘파 세대들이 그런 것도 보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솔로지옥이 연프 중에서는 그런 걸 선도하는데, 자극성이 이런 그 뭐 스파 같은 데서 이렇게 몸을 살짝 만진다든가 그럴 때 굉장히 그 좀, 제가 <laughs> 해보지 못한 뭐 이런 거를 그 영상에서 아까 누가 했잖아요. 영상에서 그런 걸 해주니까 어떤 그런 영상에서 하면 다르잖아요. 좀 다른 기분을 느끼는데, 그런 거가 이제 포착이 된 경우와 편집할 때 PD들은 두 가지의 어떤 생각을, 두 단계의 생각을 하게 될 거라는, 뭐 헬기에서 이거 잘 걸렸다 하지만 또 편집할 때 또 어떤 걸 느끼시는 건지 이 두 가지를 좀 질문 드리고 싶습니다.
네, 우리 기자님께서 솔로지옥을 너무 사랑해주고 계시고 매니아세요.
찐 애청자시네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사랑하는 마음에서 질문도 아주 알차게 두 개를 주셨는데 첫 번째 질문으로 우리 아까 여자 관희라는 답변을 주셨을 때 구체적으로 어떤 인물인지 좀 궁금해하시네요.
네. 네. 아, 예. 일단 너무 애정 어린 질문 감사드리고요. 두 가지 질문에 대한 답이 어떻게 보면 하나로 통할 것 같아요. 이번 시즌 여자 이관희분의 어떤 특징과 천국도의 어떤 자극성이나 이런 부분들에서 질문을 주셨는데 두 질문에 대한 답이 결국 하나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시즌 여자 이관희분이 천국도에서 정말 그 어떤 시즌보다도 솔직하다라는 게 늘 뻔한 얘기긴 하지만 이번 시즌 정말로 우리 MC분들도 진짜 카메라 앞에서 저렇게 상황이 벌어진 게 맞아? 라고 여러 번 물어보셨을 정도로, 그러니까 우리가 이 천국도를 이 호텔로 설정한 이유가 시즌 1부터 한 번도 해소가 되지 않았는데 이번 시즌에 드디어 왜 우리가 천국도를 이런 고급 호텔로 설정을 했는지 그 부분이 좀 해소가 된다. 그리고 이제 그게 좀 그분이 정말 거침이 없고 솔직하고, 근데 사실은 이게 카메라가 있다 없다의 차이이지 우리 젊은 연인이나 젊은 썸 타는 분들이 다 이렇게 요즘은 이렇게 그렇게 좀 뭐랄까요? 그러니까 막 예전처럼 너무 보수적으로 그렇게 접근하지 않는 분들도 많이 있거든요, 실제로도.
좀 개방적으로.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어떻게 보면 우리 리얼한 이 현재 세태의 반영이라고도 생각을 해서 조금 보수적인 시각을 거두시고 솔로지옥을 볼 때는 조금 즐겨주셨으면 좋겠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약간 유교적인 시선이나 이런 건 좀 걷어주시기를 좀 부탁을 특히 드립니다, 이번 시즌은.
네, 네.
지난 시즌에 지옥도가 두 개여서 이제 나중에 합쳐지면서 좀 반전이 있었는데 이번 시즌 지옥 컨셉트가 아포칼립스라고 들었는데 좀 어떤 변화가 있는지 궁금하고요. 또 피지컬 게임에도 좀 업그레이드된 변화가 있다고 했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식으로 업그레이드 됐는지도 좀 답변 부탁드립니다.
네, 질문 감사합니다. 우리 김재원 PD님.
네, 이번에 저희 섬이 약간 석산이 이렇게 되게 넓게 펼쳐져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환경을 보고 저희가 아, 여기는 약간 이런 컨셉으로 가야겠다 해서 그냥 지옥도 미술 컨셉을 약간 그런 식으로 잡았고요. 저희 피지컬 게임은 이제 지옥도의 수영장 세트를 처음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수영장에서 되게 하는 게임이 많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커플 게임도 하고 여러 가지 동성끼리 하는 되게 치열한 커플 게임들이 많아가지고 그 게임도 좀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